놀라서 병난 건 아니겠지.
뭐야, 뭐가 고민이야? 이 형아가 다 들어줄 테니까 쓱 털어놔봐 한번.
무슨 고민 아무것도 아니.
그럼 아까부터 왜 이렇게 옆... 형 어제 그 일 때문이지?
아, 옆집.
그 일 때문에 안 오는 건 아니겠지.
걔- 걔한테 물어보면 될 것 같은데. 봐봐. 그러니까 지금 옆집은 지... 근데 내가 목격한 바로는 그 동생이 더 아파 보이는 것 같기도 해. 뭘까?
뭐야, 좀 알아듣게 얘기해봐.
음.
뭐야, 그럼.
그게 왜 나 때문이야, 임마.
미안해요. 아니 근데 진짜 괜찮아요. 어떻게 지금 제가 일일구 부를까요?
아, 아니, 그, 그게 아니라
근데 진짜 얼굴이 지금
빨갛죠? 아, 저, 저, 그 제가 아픈 게 아니라 제가 당황하면 이렇게 빨개진 적 삼 년 만에 처음이야. 아, 어떡해. 아, 어떡해.
아니, 미안해요. 미안해요.
저도 미안해요. 이렇게 생겨서. 미안해요. 내가 같지 않단 말이야. 아, 어떡해.
형, 잠깐만요. 감기에는 꿀이랑 유자를 같이 먹으면 좋대요. 이거 먹고 얼른 나아요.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보기. 추신. 아, 다시 만나면 이름 알려줘요. 이상 옆집 앞치마남이.